오! 오!
일로 온나.
쏠 준비, 쏠 준비! 제일버드, 제일버드, 제일버드!
All generators have been successfully engaged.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니!
Tactical Holiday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Charlie one, has entered the workshop. All remaining elves are advised to seek shelter in the nearest gingerbread house until the unit has festivized the facility.
가자고.
Awaiting recontainment of three Spoilsport holiday haters.
열어가면 돼, 열어가면 열어가면 돼.
아, 추가 시간 갑자기. 한 뭐야? 나가지.
아, 따뜻하구만.
이거 나가야 돼.
다시. 오호! 에이 세븐이다. 와, 뭐야, 파란사탕 세 개.
하나만 줘요.
하나 드릴까요? 하나 드릴게요.
예. 아, 맛있다. 그 플라밍고 뜨는 조건이 뭐예요?
짜잔.
그냥 지원이에요?
그니까 트리에서 플라밍고 호출기가 있어요. 그거 호출하면은 플라밍고 대장이 돼요.
아,
그리고 죽은 사람들이 부활해요.
아 여기 칠탄 있네.
그런다는데요? 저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몰라요.
이게 이거 칠탄 먹어요, 칠탄.
칠탄이 안 먹어지.
뭔데?
사고 온다.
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얘네 칠구 없잖아.
여름은 열면 우리가 망하죠.
구육이 있어요. 아, 열지 말죠. 플라밍고 <laughs> 갖고 오자, 우리. 게임을 망치는 거야.
<laughs>
우리가, 우리가 게임을 망치는 거야. 우리가 캐로가 되는 거야.
어? 우리가 그 트롤 삼 인? 개, 개노답 삼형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저도 좋아.
그 무전기 먹으면 말해줘요. 나 그냥 자살하게. 플라밍고 부활하게.
B에 지금 그 다 있어요.
오, 뭐 나왔어?
안 떴는데.
파란색 이거 파란색 하나 먹어.
나 파란사탕 full이야, full. 빠 따라라라라라라.
하나 더 줘요.
지금 아머 칠십오예요. 레전드야. 인생이 레전드야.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응, 플라밍고 부를 거야. 니들은 다 죽었어.
여기 게이트 막고 있으면 못 나가지.
니들이 입막하고 있으면 우리 플, 우리 플라밍고 부르면 그만이야. 잠시 올라갔다 오자. 이거 기대 대상이 아니야.
뭐야? 댕댕이 흉내 못하잖아 저거. 어, 앞에 NTF.
올라가죠.
일단 올라갔다 오자.
저 센즈야. 없는 센즈 부활시켜.
모르죠?
센즈 없어요. 센즈 없어.
그러니까 없는 센즈 부활시켜.
다시 내려가죠.
아, 바깥 공기 좋네.
아 제발.
어?
좀비다 좀비다.
어? 저 죽어있는 거 맞지? 저 좀비 마무리할까?
예, 예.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내려가죠 내려가죠.
상막 던질게요, 상막.
오케이, 네, 안 갈게요.
나이스.
아니, 근데 이것은 입자 분열기가 아닌가? 한 발 남았어.
오.
안 써. 밖에 있어요, 애들.
하고 있어요.
Generators activated.
사고장 보고 있어요, 사고장. 이
없는 척해. 야 진짜 카오스다.
어? 어, 쏜 것 같아. 슈탄 날릴게요, 슈탄 날릴게요.
막을까? 어?
일로 온나.
잡았어? 어! 나 피 십이야.
먹을 거 많아 먹을 거 많아.
어! 피카콜라다!
사고다, 사고다.
Three out of three generators activated.
오씨. 이 제일버드다, 이놈아.
All generators have been successfully engaged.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플라멩고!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멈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밍 좀 하고 가자. 님 오백 있어요? 저 핑크 마셔서 존나 느린데, 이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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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그런 걸 왜 마셔?
아, 아쉽네, 이거.
로지카 먹어, 로지카! 로지카 먹어!
로지카 있어. 로지카랑 에이 세븐. 레, 로지카 두 개 먹어요. 로지카 두 개 먹어.
로지카 있어, 저기. 어, 뭐, 오는데?
Heavy machine gun으로 다 잡아야 돼 우리.
이거 그럴까요? 게임 멸망시키게?
이것도 있어.
게임 멸망시키게 게이트 열어버리게.
<laughs> 멸망시켜? 멸망시켜? 열고 올라가?
<laughs> 우리 그렇게 그거야.
여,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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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올라가자.
맞아 맞아.
가자. 어, 트리 한 번 더? 오! 오! 오, 나 템, 템 미쳤는데? <laughs> 제일버드에 입자 분열기 두 개, 로지카인데요? 로지카 두 개?
음.
야, 카드도 필요 없는 것 같아, 이제.
아, 나, 나 눌렀어, 나 눌렀어.
카드 버려, 카드 버려. 안 돼! NTF! 오니! 어, 입자 분열기 존나 많아. 오! 흠. 안녕하세요. 플라밍고시죠? 뭔데?
S C P one five zero seventeen successfully.
뭔데?
Containment Unit Charlie one.
계약하네? 못 태어나는 건가, 이러면? 아니, 잠깐만요. 이거 헬기 오면 안 되지? 꺼져! 플라밍고 왜 안 와?
Tactical Holiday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fourteen, has entered the workshop. All remaining elves are advised to seek shelter in the nearest
안 돼! 내 템!
플라밍, 플라밍고 니들이 다
뭐야 이
gingerbread house until
죽였잖아.
뭐야 이거 씨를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님들 플라밍고 소환하면 안 살아나요?
Awaiting decontainment of
플라밍고 죽었어요.
뭐야, 나 왜?
Spoil Sport Holiday Hunters.
테이프 돌렸는데 안, 안 되는데요?
오 나왔어. 오 야,
한 번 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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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번 나와갖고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아, 한 번밖에 안 나와요?
나 탱탱볼이랑 제일보도 나왔어.
그 너무 많이 되면 사기여갖고. 제일 버드가 하고.
님들 입자 분열기 세 개 나눔함.
저 하나만.
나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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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일로 일로 일로. 너무 많아요. 잠만요. 한 개, 한 개씩 줄게. 자, 자, 먼저 먹는 사람 임자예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오케이, 이제 끝. 뭐요?
오, 뭐야.
생생으로 잡았어.
S C P zero four nine S C P nine three nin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Oscar fourteen.
쏠 준비, 쏠 준비! Jailbird, jailbird, jailbird! Jailbird, jailbird, jailbird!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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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S C P zero nine
아니 이 게임 뭐라고 이십 분이나 하냐?
이거 뭐해?
니네들 다 죽였잖아 플라밍고.
이거 게임 맞냐고.
뭐 얻은 거지? 얻은 게 없는데?
Jailbird, jailbird. 콜라 jailbird.
깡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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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찌.
쓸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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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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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 스태미너가 없어요.
뒤, 뒤에 누구 따라온다. 뒤에 누구 따라와. 지금이야.
감사합니다.
좋았어. 잘 쓰라고. 크리스, 크리스마스 선물이니까 잘 쓰라고.
핵방 갈까요? 아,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jailbird를 받다니 너무 행복해.
어, 크리스마스 수류탄 받고 싶은 사람.
저는 괜찮습니다. 이제 선물 많이 받았어요.
핵방. 어서 오게.
핵방에 몇 명 있어요? 어, 너 핵방 아니잖아!
건방진 자식.
핵방에 몇 명이에요?
일로와.
여섯 마리? 오케이, 확인.
세 마리는
두 마리는 세 마리 돌아다니고.
세 마리는 돌아다니고. 뭐야, 안 죽어! 오!
어디 갔어 이거? 어, 이것도 그냥 구했죠?
아니, 이거 우클릭 맞았는데 안 죽는데요? 도플라밍고 개사기인데?
내가 엘베
플라밍고, 플라밍고 개사김. 야, 가까, 가까, 가까.
같이 가자. 나 엘베폭이야, 엘베폭.
아, 권총 뭐야?
똥 먹었어.
권총 뭐야? 필름 하나만 줄 사람.
자, 가서 또 들어 잡을 사람 손.
좀 싫어. 어차피 다 죽는단 말이야.
야, 안에 겁나 많아. 들어온다.
간다, 간다. 내려요, 내려, 내려, 내려.
Jailbird, jailbird 탈게.
일로 와. 안돼, 부서졌어. 이런 미친. 부서졌어.